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62 키패드 신호음 활성화 및 비활성화 방법입니다. T62는 버튼을 누를 때마다 키 신호음이 들리는데 간혹 이 키패드 음이 시끄러워서 비활성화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럴 때는 먼저 무전기를 켜주시고 키패드 신호음 아이콘이 나타날 때까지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키패드 신호음 아이콘이 나타나게 되면 플러스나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그 후 PTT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62 키패드 신호음 설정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